우리 같이 말씀 읽자.
샬롬. 명절과 연휴 잘 보내셨지요? 뜻을 정하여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신 모든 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내용은 1. 너희가 내게 묻기를 용납하지 아니하리라. 2. 칼의 비유. 3. 바벨론 왕이 우상에게 묻고 예루살렘으로 갈 점괘를 얻다. 4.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설 자를 찾지 못했다입니다. 첫 번째, 너희가 내게 묻기를 용납하지 아니하리라입니다. 먼저 에스겔서 20장 1절을 읽어보면 일곱해 해 다섯째 달 열째 날에 이스라엘 장로 여러 사람이 여호와께 물으려고 와서 내 앞에 앉으니 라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일곱째 해 다섯째 달 열째 날은 2차 포로인 여호야긴 왕과 에스겔 자신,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끌려온 지 7년 5개월 10일째 되는 날이라는 거죠. 본문 현장은 유다 포로 백성들이 끌려가서 모여 살고 있는 그발강가인데요. 아직 나라가 존재하기는 하지만 망한 것이나 다름없는 남유다의 마지막 왕은 20대 시드기야이고, 바벨론에는 19대 여호야긴 왕 에스겔, 많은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 있는 상황인데 19대 여호야긴 왕이 포로로 끌려간 지 7년 5개월, 즉 고국의 멸망을 약 4년 앞둔 시점에 바벨론 그발강가 지역에서 포로 생활을 하던 백성들의 대표인 장로들이 에스겔을 찾아와 하나님의 뜻을 묻죠. 고국 유다가 예레미야의 예언대로 망할지, 예루살렘 성전도 무너질 것인지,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될 것인지 하나님의 뜻이 궁금하고 불안하기도 한 겁니다. 그런데 이들은 신앙적인 믿음과 결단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물으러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도 다른 나라의 이방신들처럼 정성되고 충성스러운 제사 의식을 받고 복과 부귀를 주는 신, 사람들이 원하는 복과 평안을 점해주는 신으로서 답을 해주기 바랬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에스겔 20장 3절입니다. 너희가 내게 물으려고 왔느냐? 내가 나의 목숨을 걸고 맹세하거니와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우상에게 바라듯이 당신의 뜻을 묻는 것을 용납하지 않겠다고 하시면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의 은혜를 받고도 반역의 역사를 이어온 조상들과 지금 그들의 죄를 알게 하라고 명하시고, 에스겔은 말씀대로 이스라엘 민족의 반역의 역사와 죄악을 드러내죠. 에스겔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출애굽 시절부터 과거 이스라엘의 역사를 쭉 설명해 주고 있는데요. 너희 조상들은 애굽의 우상을 버리지 않고 따랐다. 출애굽 후에 시내산 앞에서 주신 율법을 버리고 반역했다. 가나안 정착부터 나라의 멸망을 앞둔 지금까지 너희와 너희 조상 모두 우상을 섬기고 이방신에게 자녀를 제물로 바쳤으며 안식일을 더럽혔고 역겹고 잔인한 죄악을 반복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출애굽이라는 구원을 베푸셨고 지키면 모두가 살 수 있는 율법을 주셨으며 안식일을 너희와 나 사이의 표징으로 삼았는데 너희 조상과 너희는 율법을 멸시하고 안식일을 더럽혔다. 나 여호와 선악과가 없는 복과 부귀의 점괘 같은 답만 구하는 너희에게 묻기를 허락하지도 답을 하지도 않겠다 하시는 거죠. 출애굽한 후 하나님께 반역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 광야에서 자연사로 소멸하는 삶을 살았던 것 기억하시죠? 말씀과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무너진다는 것은 이렇게 소멸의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두 번째, 칼의 비유입니다. 성전 안까지 우상을 끌어들여온 이스라엘은 이제 심판을 받게 됩니다. 타락한 남유다를 심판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칼을 빼드셨는데요. 타락한 이스라엘을 심판할 하나님의 칼은 바벨론을 상징합니다. 에스겔 21장 5절입니다. 모든 육체는 나 여호와가 내 칼을 칼집에서 빼낸 줄을 알리라. 칼이 다시 꽂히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본문 21장은 여호와의 칼이라는 표제어로 칼의 비유가 기록되어 있죠. 바로 심판이라는 건데요. 심판에 대한 내용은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해서 살펴볼 수 있는데, 첫째는 21장 3절에서 5절에 걸쳐 내가 칼을 뽑아 악인, 의인, 예루살렘의 모든 육체를 끊겠다. 두 번째는 21장 19절에서 24절에 걸쳐 내가 너희를 살육자 바벨론에게 넘기려고 칼을 칼집에서 빼겠다. 세 번째는 21장 25절에서 27절에 걸쳐 사악한 시드기야 왕아, 네 왕위도 죄악도 모두 마지막 때가 이르렀다. 이제 끝이다 라는 거죠. 여기서 잠깐인데요. 생명의 하나님을 살육의 하나님으로 오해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칼을 빼들어 이스라엘을 치시겠다는 의미가 아니라 약육강식, 전쟁, 학대를 향해 가는 죄악의 질주 속에서 지금껏 이스라엘을 향해 펼치고 있던 보호의 손길을 거두시겠다. 바벨론 군대에 의해 죽음과 멸망이 임하도록 내버려 두시겠다는 겁니다. 안타까운 것은 의인도 죽음을 면하기 어렵다는 건데요. 전쟁터는 아비규환으로 의인만 살고 악인만 죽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세 번째, 바벨론 왕이 우상에게 묻고 예루살렘으로 갈 점괘를 얻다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망해가고 있는 가장 큰 이유는 우상숭배죠. 풍요와 다산을 기원하는 우상숭배에서 파생된 자녀를 불살라 신에게 바치는 죄, 음란한 제사행위, 부적과 점술, 율법을 버리고 수단 방법 가리지 않은 극악한 죄가 사회에 만연했고, 하나님은 그들을 역겹다, 토해낸다, 심판한다, 회개하라 하신 건데요. 하나님이 많은 선지자들을 보내 구원의 길을 선포하셨지만 자녀들에게 복을 가져다 줄 거라고 믿고 끝까지 포기하지 못하던 우상, 복술, 점괘는 결국 그들을 살육하는 부메랑이 되어 돌아오고 맙니다. 에스겔 21장 21절에서 22절입니다. 바벨론 왕이 갈래길 곧 두 길 어귀에 서서 점을 치되 화살을 흔들어 우상에게 묻고 희생제물의 간을 살펴서 오른쪽에 예루살렘으로 갈 점괘를 얻었으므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암몬과 예루살렘으로 나눠지는 그 두 갈래 길에서 제비를 뽑거나 우상 앞에서 주사위를 던지거나 희생 동물의 간을 살펴본 후에 오른쪽을 펴면 예루살렘으로 가라는 점괘가 나올 것이고, 바벨론 왕은 지체 없이 예루살렘으로 출정하여 성을 때려 부수고 살육을 자행할 거란 예언이죠. 네 번째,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설 자를 찾지 못했다입니다. 심판의 칼이 향하는 곳은 예루살렘이라는 것이 확정되었으니 하나님께서는 그 성을 피 흘린 성읍이라고 하시면서 예루살렘 성의 죄악을 구체적으로 말씀하셨는데요. 에스겔 22장 6절 7절입니다. 이스라엘 모든 고관은 각기 권세대로 피를 흘리려고 내 가운데에 있었도다. 그들이 내 가운데에서 부모를 업신여겼으며 내 가운데에서 나그네를 학대하였으며 내 가운데에서 고아와 과부를 해하였도다. 아멘. 피 흘림, 부모에 대한 멸시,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에 대한 학대 외에도 성물과 안식일의 더럽힘, 이간질, 우상숭배, 음행을 비롯한 각종 성범죄, 뇌물수수, 고리대금, 사기 등이 고발되는데 이스라엘의 모든 계층, 모든 부분이 총체적으로 부패하고 타락했다. 극악무도한 죄악으로 만연한 사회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런 나라와 민족을 중보함으로 심판을 막을 자를 찾았으나 찾지 못했다고 하시면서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의 필연성과 불가피성을 설명하시는데요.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을 막을 의인 10명이 필요했던 것처럼 지금 유다도 심판을 막을 의인들이 필요한데 없다는 겁니다. 에스겔 22장 30절입니다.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내가 그 가운데에서 찾다가 찾지 못하였으므로. 아멘. 성을 쌓는 자도 성 무너진 데를 막을 자도 찾지 못했다는 하나님의 말씀은 당시에만 적용되는 말씀이 아니라 이 시대의 제사장으로 교회로 부름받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죠. 하나님은 우리가 이 시대와 악에 편승하지 않고 정직과 정의를 행하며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가진 우리를 통해 가정과 가문, 이웃과 친구, 동료와 지인들, 민족과 열방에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와 참된 복이 흘러가기를 원하십니다. 또한 이 땅에 가득한 죄악을 분명히 바라보고 정의를 실현할 사람, 중보할 사람을 찾고 계시는데요. 악한 이 시대에 진리의 성벽을 쌓고 성 무너진 데를 막는 자로서는 우리가 되기를 결단하면서 오늘도 말씀을 읽겠습니다. 에스겔서 20장입니다.
에스겔 20장. 일곱째 해 다섯째 달 열째 날에 이스라엘 장로 여러 사람이 여호와께 물으려고 와서 내 앞에 앉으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였느니라. 너희가 내게 물으려고 왔느냐? 내가 나의 목숨을 걸고 맹세하거니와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인자야, 네게 그들을 심판하려느냐? 내가 그들을 심판하려느냐? 너는 그들에게 그들의 조상의 가증한 일을 알게 하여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였느니라. 옛날에 내가 이스라엘을 택하고 야곱의 집의 후예를 향하여 내 손을 들어 맹세하고 애굽 땅에서 그들에게 나타나 맹세하여 이르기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하였노라. 그날에 내가 내 손을 들어 그들에게 맹세하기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어 그들을 위하여 찾아두었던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요 모든 땅 중에 아름다운 곳에 이르게 하리라 하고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눈을 끄는 바 가증한 것을 각기 버리고 애굽의 우상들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하였으나 그들이 내게 반역하여 내 말을 즐겨 듣지 아니하고 그들의 눈을 끄는 바 가증한 것을 각기 버리지 아니하며 애굽의 우상들을 떠나지 아니하므로 내가 말하기를 내가 애굽 땅에서 그들에게 나의 분노를 쏟으며 그들에게 진노를 이루리라 하였노라. 그러나 내가 그들이 거주하는 이방인의 눈 앞에서 그들에게 나타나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었나니 이는 내 이름을 위함이라. 내 이름을 그 이방인의 눈앞에서 더럽히지 아니하려고 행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애굽 땅에서 나와서 광야에 이르게 하고 사람이 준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삶을 얻을 내 율례를 주며 내 규례를 알게 하였고 또 내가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알게 하려고 내 안식일을 주어 그들과 나 사이에 표징을 삼았노라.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이 광야에서 내게 반역하여 사람이 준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삶을 얻을 나의 율례를 준행하지 아니하며 나의 규례를 멸시하였고 나의 안식일을 크게 더럽혔으므로 내가 이르기를 내가 내 분노를 광야에서 그들에게 쏟아 멸하리라 하였으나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달리 행하였나니 내가 그들을 인도하여 내는 것을 본 나라들 앞에서 내 이름을 더럽히지 아니하려 하였음이로다. 또 내가 내 손을 들어 광야에서 그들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그들에게 허락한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요 모든 땅 중에 아름다운 곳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들이지 아니하리라 한 것은 그들이 마음으로 우상을 따라 나의 규례를 업신여기며 나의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며 나의 안식일을 더럽혔음이라. 그러나 내가 그들을 아껴서 광야에서 멸하여 아주 없이 하지 아니하였노라. 내가 광야에서 그들의 자손에게 이르기를 너희 조상들의 율례를 따르지 말며 그 규례를 지키지 말며 그 우상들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너희는 나의 율례를 따르며 나의 규례를 지켜 행하고 또 나의 안식일을 거룩하게 할지어다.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에 표징이 되어 내가 여호와 너희 하나님인 줄을 너희가 알게 하리라 하였노라. 그러나 그들의 자손이 내게 반역하여 사람이 지켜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삶을 얻을 나의 율례를 따르지 아니하며 나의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였고 나의 안식일을 더럽힌지라. 이에 내가 이르기를 내가 광야에서 그들에게 내 분노를 쏟으며 그들에게 내 진노를 이루리라 하였으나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내 손을 막아 달리 행하였나니 내가 그들을 인도하여 내는 것을 본 여러 나라 앞에서 내 이름을 더럽히지 아니하려 하였음이로다.
또 내가 내 손을 들어 광야에서 그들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그들을 이방인 중에 흩으며 여러 민족 가운데에 해치리라 하였나니 이는 그들이 나의 규례를 행하지 아니하며 나의 율례를 멸시하며 내 안식일을 더럽히고 눈으로 그들의 조상들의 우상들을 사모하며 또 내가 그들에게 선하지 못한 율례와 능히 지키지 못할 규례를 주었고 그들이 장자를 다 화제로 드리는 그 예물로 내가 그들을 더럽혔음은 그들을 멸망하게 하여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려 하였음이라. 그런즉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 조상들이 또 내게 범죄하여 나를 욕되게 하였느니라. 내가 내 손을 들어 그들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들였더니 그들이 모든 높은 산과 모든 무성한 나무를 보고 거기에서 제사를 드리고 분노하게 하는 제물을 올리며 거기서 또 분향하고 전제물을 부어 드린지라. 이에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다니는 산당이 무엇이냐 하였노라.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조상들의 풍속을 따라 너희 자신을 더럽히며 그 모든 가증한 것을 따라 행음하느냐. 너희가 또 너희 아들을 화제로 삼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며 오늘까지 너희 자신을 우상들로 말미암아 더럽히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겠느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스스로 이르기를 우리가 이방인 곧 여러 나라 족속같이 되어서 목석을 경배하리라 하거니와 너희 마음에 품은 것을 결코 이루지 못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능한 손과 편 팔로 분노를 쏟아 너희를 반드시 다스릴지라. 능한 손과 편 팔로 분노를 쏟아 너희를 여러 나라에게 나오게 하며 너희의 흩어진 여러 지방에 모아내고 너희를 인도하여 여러 나라 광야에 이르러 거기에서 너희를 대면하여 심판하되 내가 애굽 땅 광야에서 너희 조상들을 심판한 것 같이 너희를 심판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를 막대기 아래로 지나가게 하여 언약의 줄로 매려니와 너희 가운데서 반역하는 자와 내게 범죄하는 자를 모두 제하여 버릴지라. 그들을 그 머물러 살던 땅에서 나오게 하여도 이스라엘 땅에는 들어가지 못하게 하리니 너희가 나는 여호와인 줄 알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내 말을 듣지 아니하려거든 가서 각각 그 우상을 섬기라. 그렇게 하려거든 이후에 다시는 너희 예물과 너희 우상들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말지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그 땅에 있어서 내 거룩한 산 곧 이스라엘의 높은 산에서 다 나를 섬기리니 거기에서 내가 그들을 기쁘게 받을지라. 거기에서 너희 예물과 너희가 드리는 첫 열매와 너희 모든 성물을 요구하리라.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나오게 하고 너희가 흩어진 여러 민족 가운데에서 모아낼 때에 내가 너희를 향기로 받고 내가 또 너희로 말미암아 내 거룩함을 여러 나라의 목전에서 나타낼 것이며 내가 내 손을 들어 너희 조상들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 곧 이스라엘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들일 때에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고 거기에서 너희의 길과 스스로 더럽힌 모든 행위를 기억하고 이미 행한 모든 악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미워하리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의 악한 길과 더러운 행위대로 하지 아니하고 내 이름을 위하여 행한 후에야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얼굴을 남으로 향하라. 남으로 향하여 소리내어 남쪽의 숲을 쳐서 예언하라. 남쪽의 숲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너희 가운데에 불을 일으켜 모든 푸른 나무와 모든 마른 나무를 없애리니 맹렬한 불꽃이 꺼지지 아니하고 남에서 북까지 모든 얼굴을 그슬지라. 혈기 있는 모든 자는 나 여호와가 그 불을 일으킨 줄을 알리니 그것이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기로 내가 이르되 아, 주 여호와여, 그들이 나를 가리켜 말하기를 그는 비유로 말하는 자가 아니냐 하나이다 하리라. 에스겔 21장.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얼굴을 예루살렘으로 향하며 성소를 향하여 소리내어 이스라엘 땅에게 예언하라. 이스라엘 땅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너를 대적하여 내 칼을 칼집에서 빼어 의인과 악인을 네게서 끊을지라. 내가 의인과 악인을 네게서 끊을 터이므로 내 칼을 칼집에서 빼어 모든 육체를 남에서 북까지 치리니 모든 육체는 나 여호와가 내 칼집을 칼집에서 빼낸 줄을 알지라. 칼이 다시 꽂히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인자야, 탄식하되 너는 허리가 끊어지듯 탄식하라. 그들의 목전에서 슬피 탄식하라. 그들이 네게 묻기를 네가 어찌하여 탄식하느냐 하거든 대답하기를 재앙이 다가온다 소문 때문이니 각 마음이 녹으며 모든 손이 약하여지며 각 영이 쇠하여 모든 무릎이 물과 같이 약해지리라. 보라, 재앙이 오나니 반드시 이루어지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예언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이같이 말하라. 칼이여 칼이여 날카롭고도 빛나도다. 그 칼의 날카로움은 죽임을 위함이요 빛남은 번개같이 되기 위함이니 우리가 즐거워하겠느냐. 내 아들의 규가 모든 나무를 업신여기는도다. 그 칼을 손에 잡아 쓸만하도록 빛나게 하되 죽이는 자의 손에 넘기기 위하여 날카롭고도 빛나게 하였도다 하셨다 하라. 인자야, 너는 부르짖어 슬피 울지어다. 이것이 내 백성에게 임하며 이스라엘 모든 고관에게 임함이로다. 그들과 내 백성이 함께 칼에 넘긴 바 되었으니 너는 네 넓적다리를 칠지어다. 이것이 시험이라. 만일 업신여기는 규가 없어지면 어찌할까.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인자야, 너는 예언하며 손뼉을 쳐서 칼로 두세 번 거듭 쓰이게 하라. 이 칼은 죽이는 칼이라. 사람들을 둘러싸고 죽이는 큰 칼이로다. 내가 그들이 낙담하여 많이 엎드러지게 하려고 그 모든 성문을 향하여 번쩍번쩍하는 칼을 세워놓았도다. 오호라, 그 칼이 번개 같고 죽이기 위하여 날카로웠도다. 칼아 모이라. 오른쪽을 치라. 대열을 맞추라. 왼쪽을 치라. 향한 대로 가라. 나도 내 손뼉을 치며 내 분노를 다 풀리로다. 나 여호와가 말하였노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바벨론 왕의 칼이 올 두 길을 한 땅에서 나오도록 그리되 곧 성으로 들어가는 길 어귀에다가 길이 나누어지는 지시표를 하여 칼이 암몬 족속의 랍바에 이르는 길과 유다의 견고한 성 예루살렘에 이르는 길을 그리라. 바벨론 왕이 갈래길 곧 두 길 어귀에 서서 점을 치되 화살들을 흔들어 우상에게 묻고 희생 제물의 간을 살펴서 오른손에 예루살렘으로 갈 점괘를 얻었으므로 공성퇴를 설치하며 입을 벌리고 죽이며 소리를 높여 외치며 성문을 향하여 공성퇴를 설치하고 토성을 쌓고 사다리를 세우게 되었나니 전에 그들에게 맹약한 자들은 그것을 거짓 점괘로 여길 것이나 바벨론 왕은 그 죄악을 기억하고 그 무리를 잡으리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의 악이 기억을 되살리며 너희의 허물이 드러나며 너희 모든 행위의 죄가 나타났도다. 너희가 기억한 바 되었은즉 그 손에 잡히리라. 너 극악하여 중상을 당할 이스라엘 왕아, 네 날이 이르렀나니 곧 죄악의 마지막 때이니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였느니라. 관을 제거하며 왕관을 벗길지라 그대로 두지 못하리니 낮은 자를 높이고 높은 자를 낮출 것이니라. 내가 엎드려뜨리고 엎드려뜨리고 엎드려뜨리려니와 이것도 다시 있지 못하리라. 마땅히 얻을 자가 이르면 그에게 주리라. 인자야, 너는 주 여호와께서 암몬 족속과 그의 능욕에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셨다고 예언하라. 너는 이르기를 칼이 뽑히도다 칼이 뽑히도다 죽이며 멸절하며 번개같이 되기를 위하여 빛났도다. 네게 대하여 허무는 것을 보며 네게 대하여 거짓 복수를 하는 자가 너를 중상당한 악인의 목 위에 두리니 이는 그의 날 곧 죄악의 마지막 때가 이름이로다. 그러나 칼을 그 칼집에 꽂을지어다. 네가 지음을 받은 곳에서 네가 출생한 땅에서 내가 너를 심판하리로다. 내가 내 분노를 네게 쏟으며 내 진노의 불을 네게 내뿜고 너를 짐승 같은 자 곧 멸하기에 익숙한 자의 손에 넘기리로다. 네가 불의 섭과 같이 될 것이며 네 피가 나라 가운데 있을 것이며 네가 다시 기억되지 못할 것이니 나 여호와가 말하였음이라 하라. 에스겔 22장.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심판하려느냐? 이 피를 흘린 성읍을 심판하려느냐? 그리하려거든 자기의 모든 가증한 일을 그들이 알게 하라. 너는 말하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자기 가운데 피를 흘려 벌받을 때가 이르게 하며 우상을 만들어 스스로 더럽히는 성아, 네가 흘린 피로 말미암아 죄가 있고 네가 만든 우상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혔으니 네 날이 가까웠고 네 연한이 찼도다. 그러므로 내가 너로 이방의 능욕을 받으며 만국의 조롱거리가 되게 하였노라. 너 이름이 더럽고 어지러움이 많은 자여, 가까운 자나 먼 자나 다 너를 조롱하리라. 이스라엘 모든 고관은 각기 권세대로 피를 흘리려고 네 가운데에 있었도다.
그들이 네 가운데서 부모를 업신여겼으며 네 가운데서 나그네를 학대하였으며 네 가운데에서 고아와 과부를 해하였도다. 너는 나의 성물들을 업신여겼으며 나의 안식일을 더럽혔으며 네 가운데에 피를 흘리려고 이간을 붙이는 자도 있었으며 네 가운데에 산 위에 제물을 먹는 자도 있었으며 네 가운데에 음행하는 자도 있었으며 네 가운데에 자기 아버지의 하체를 드러내는 자도 있었으며 네 가운데에 월경하는 부정한 여인과 관계하는 자도 있었으며 어떤 사람은 그 이웃의 아내와 가증한 일을 행하였으며 어떤 사람은 그의 며느리를 더럽혀 음행하였으며 네 가운데에 어떤 사람은 그 자매 곧 아버지의 딸과 관계하였으며 네 가운데에 피를 흘리려고 뇌물을 받는 자도 있었으며 네가 변동과 이자를 받았으며 이익을 탐하여 이웃을 속여 빼앗았으며 나를 잊어버렸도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네가 불의를 행하여 이익을 얻은 일과 네 가운데에 피 흘린 일로 말미암아 내가 손뼉을 쳤나니 내가 네게 보응하는 날에 네 마음을 견디겠느냐? 네 손이 힘이 있겠느냐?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내가 이루리라. 내가 너를 뭇 나라 가운데 흩으며 각 나라에 해치고 너의 더러운 것을 네 가운데 멸하리라. 네가 자신 때문에 나라들의 목전에서 수치를 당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이 네게 찌꺼기가 되었느니 곧 풀무불 가운데 있는 놋이나 주석이나 쇠나 납이며 은의 찌꺼기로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였느니라. 너희가 다 찌꺼기가 되었은즉 내가 너희를 예루살렘 가운데로 모으고 사람이 은이나 놋이나 쇠나 납이나 주석이나 모아서 풀무불 속에 넣고 불을 불어 녹이는 것 같이 내가 노여움과 분으로 너희를 모아 거기에 두고 녹이리라. 내가 너희를 모으고 내 분노의 불을 너희에게 불면 너희가 그 가운데에서 녹되 은이 풀무불 가운데서 녹는 것 같이 너희가 그 가운데서 녹으리니 나 여호와가 분노를 너희 위에 쏟을 줄을 너희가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정결함을 얻지 못한 땅이요 진노의 날에 비를 얻지 못할 땅이로다 하라. 그 가운데서 선지자들의 반역함이 우는 사자가 음식물을 움킴 같았도다. 그들이 사람의 영혼을 삼켰으며 재산과 보물을 탈취하며 과부를 그 가운데에 많게 하였으며 그 제사장들은 내 율법을 범하였으며 나의 성물을 더럽혔으며 거룩함과 속된 것을 구별하지 아니하였으며 부정함과 정한 것을 사람이 구별하게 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눈을 가리어 나의 안식일을 보지 아니하였으므로 내가 그들 가운데서 더럽힘을 받았느니라. 그 가운데에 그 고관들은 음식물을 삼키는 이리 같아서 불의한 이익을 얻으려고 피를 흘려 영혼을 멸하거늘 그 선지자들이 그들을 위하여 훼를 칠하고 스스로 허탄한 이상을 보며 거짓 복수를 행하며 여호와가 말하지 아니하였어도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하였으며 이 땅 백성은 포악하고 강탈을 일삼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압제하고 나그네를 부당하게 학대하였으므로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내가 그 가운데에서 찾다가 찾지 못하였으므로 내가 내 분노를 그들 위에 쏟으며 내 진노의 불로 멸하며 그들 행위대로 그들 머리에 보응하였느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